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RUITOOL이라는 회사의 프라모델용 니퍼가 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프라모델 같은 걸 조립을 하면서 제가 예전에 썼던 이 아카데미 니퍼를 썼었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니퍼 날이 굉장히 많이 녹도 슬었고 이도 많이 나갔어요. 그래서 요걸로 계속 프라모델을 만드는 게 좀 문제가 있겠다라고 판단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좀 제대로 된 니퍼를 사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또 제대로 된 니퍼는 너무 비싸더라고요. 근데 허접한 니퍼는 또 약간 믿음이 안 가. 그래가지고 반다이 몰에서 파는 반다이 니퍼를 봤더니 약간 좀 허접한 것도 약간 팔천 원, 엔트리 니퍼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아마 팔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보단 조금 더 좋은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 가지를 조사해봤는데 무슨 뭐 삼봉 니퍼니 무슨 티에프 니퍼니 뭐 여러 가지 가성비 니퍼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를 돌아다니다가 요 니퍼를 발견했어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중국산도 브랜드가 붙으면 그래도 믿을만하다 이런 말을 계속 했는데 요거는 이제 RUITOOL이라는 공구 같은 거를 전문으로 다루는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은 니퍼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공구들을 자사 이 RUITOOL이라는 브랜드를 붙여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믿을만하지 않을까 싶어서 샀고, 또 이제 니퍼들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비싼 애들은 되게 비싸요. 무슨 궁극 니퍼라고 해서 가장 좋은 니퍼? 걔가 아마 육만 원, 칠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무슨 프로 modeler도 아니고 가끔 가다가 이제 조립하는 사람인데 그렇게 비싼 거 사기는 조금 부담스러워가지고 가성비 좋은 니퍼를 찾다가 얘를 찾았습니다. 얘는 가격이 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정도 하는 니퍼예요. 근데 리뷰 같은 게 있는데 가성비가 꽤 괜찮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이용해서 한번 제품을 조립을 해보고 어떤지 사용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무슨 문제냐면은 제가 저번에 이제 프라모델을 두 개를 조립했잖아요. 엔트리 그레이드 알엑스 칠십팔 다시 이 그거랑 수성의 마녀 에어리얼 개수형 요 두 개를 조립을 했는데 이제 조립하고 싶은 프라모델이 없어요. 제가 무슨 프라모델을 그렇게 많이 조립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조립할 게 없는 거예요. 아 근데 요 니퍼 리뷰하려고 프라모델을 구매하는 건 뭔가 본말 전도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그러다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짭 프라모델을 팔지 않습니까? 그래서 짭 프라모델을 한번 사봤습니다. 짠! 제가 저번에 건담 에어리얼 개수형을 구매했잖아요. 얘는 오리지널 건담 에어리얼입니다. 그래서 그 제품을 한번 구매해봤어요. 얘가 가격이 아마 제가 한 칠천 원? 요 정도로 구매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걸 실제로 조립을 해보면서 퀄리티가 어떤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제가 저번에 조립했던 정품 반다이제 건담 에어리얼 개수형 제품이 되겠고, 요거랑 짜프라 모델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얼마나 다른지, 그리고 중국 짜프라 모델 퀄리티가 어떤지도 한번 재미삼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니퍼부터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근데 신기하게 일본에 팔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중국어 같은 건 없고 다 일본어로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프라모델 같은 걸 많이 만드니까 일본을 타겟으로 아마 만든 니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리뷰도 평가가 꽤 괜찮은데 궁극 니퍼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저는 뭐 궁극 니퍼는 안 써봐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괜찮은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무슨 니퍼 낱개도 들어있어요. 니퍼 낱개도 들어가 있고, 보시면 요게 좋은 거예요. 요 니퍼 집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니퍼 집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 쓸 때 니퍼를 요런 식으로 이제 보관을 할 수 있다. 요런 게 이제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기본으로 니퍼 자체에도 요런 플라스틱 플라스틱 커버 같은 것도 이제 씌워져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요걸로 씌울 수도 있고 요걸로 씌울 수도 있다. 택일해서 쓸 수 있다. 오, 요런 식으로 이제 니퍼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겠죠. 여기 아마 날카로울 세자겠죠. 세자가 이렇게 써 있고, 여기 브랜드 로고인 RUITOOL이라는 것도 이게 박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 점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일 점 영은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건 아마 외날 니퍼일 거예요. 외날 니퍼고, 보시면 날 자체가 얘가 훨씬 더 크죠. 얘는 조금 더 작아서 조금 더 세밀하게 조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근데 뭔가 스프링의 반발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보시면 그립 부분이 살짝 까끌까끌하게 되어 있어서 그립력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어쨌든 요 니퍼를 사용해가지고 한번 프라모델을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런 식으로 프라모델 박스가 있고요. 열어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요건 이제 설명서인 것 같아요. 설명서인 것 같은데 어, 설명서는 아마 정품을 베낀 거겠죠? 반다이제랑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지 좀 궁금하네요. 그리고 요게 이제 프라 러너가 되겠죠? 프라 러너가 되어 있고, 제가 디테일하게 보진 않았지만 퀄리티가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은데? 전 되게 허접할 줄 알았는데. 오, 여기 in-mold 성형된 프라모델 이것까지 주네? 오, 그래? 그리고 데칼도 있습니다. 의외로 데칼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 봐, 액션 스탠드까지 줘. 액션 스탠드가 맞겠지? 근데 받침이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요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뜯어가지고 조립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짜프라 모델인데도 가격이 막 엄청 저렴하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퀄리티가 막 허접한 것도 아니라서 좀 애매한 기분이긴 합니다. 요런 거 in-mold 성형된 프라모델 이거 보세요. 물론 정품보다 살짝 딸린 것 같긴 한데 요 프린팅 퀄리티나 요런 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 보이는데? 그리고 투명 클리어 파츠 요런 것도 있고요. 아, 얘네가 진심이구나. 진심이야. 진심으로 베꼈어. 진심으로. 진심으로 베꼈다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이 사출판을 어디서 통짜로 가지고 왔나? 물론 물론 부품 부품이 딱 맞을지는 실제로 이제 조립을 해야지 아는 거긴 하지만 사출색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럼 한번 요 매뉴얼을 보면서 하나하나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근데 매뉴얼이 중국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주의점 이런 거는 좀 잘 확인을 하면서 조립을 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근데 어떤 짜프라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매뉴얼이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매뉴얼은 있어서 다행이네요. 매뉴얼이 없으면 정말 곤란하지. 일단 일 차 니퍼로 가생이를 잘라내고요. 그 다음에 드디어 새로 구매한 니퍼로 한번 잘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퀄리티일지. 근데 이 스프링 반발력이 너무 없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젠 또 되네. 새 니퍼라서 그런지 잘리는 느낌은 굉장히 좋네요. 그냥 서걱서걱 베어진다. 그냥 좋긴 좋아. 새 거라 그런지.
그냥 서걱 잘리는데? 이건 짭 프라모델이니까 좀 대충 조립할게요. 잘리는 거 되게 잘 잘리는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보세요. 일단 잘라볼게요. 요길, 요길로. 니퍼 리뷰니까, 이거 프라모델 리뷰가 아니라 니퍼 리뷰니까 자르면은 그냥 슥 잘려요. 절단면은 요 정도고, 보통 막 이런 식으로 자르시던데, 요런 식으로. 잘리는 느낌은 되게 좋아요. 잘리는 느낌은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살짝 백화 현상이 보이기는 하는데 뭐 그렇게 심각한 정도는 아니고, 제가 예전에 이 올나간 이거보단 훨씬 좋죠. 상대가 안 됩니다. 상당히 쓸만한 것 같아요. 무슨 본뜨기 이런 거 막 하시던데 저는 그런 건 잘 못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백화 현상은 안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얇게 자르면은 백화 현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퀄리티 자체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예, 일단 얼굴까지는 조립을 했고, 얼굴까지 조립을 했으니까 이제 니퍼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릴게요. 이 니퍼 자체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되게 잘 잘리고 굉장히 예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만원대 가격으로 괜찮은 니퍼 구매하고 싶으시면은 요 RUITOOL 플라스틱 니퍼 추천드리고, 요런 니퍼 날 보관 케이스까지 있으니까 상당히 가성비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 니퍼 자체는 상당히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담으로 요 짭 프라모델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초심자라거나 프라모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 알리 짭 프라모델은 비추드립니다. 제가 지금 얼굴만 조립을 해봤는데 미묘하게 단차라든지 요런 게 좀 잘 안 맞아요. 이 반다이제 프라모델 요런 거 조립할 때 무시무시한 그 딱 들어맞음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요 짭 프라모델은 미묘하게 단차라든지 이런 게 사이즈가 미묘하게 안 맞아. 그래서 뭔가 뻑뻑하게 들어가거나 뭔가 조금 헐렁하게 들어가거나 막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거 구매하실 분은 프라모델 많이 조립해 보신 분, 좀 전문가분, 이런 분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초보분들은 이거 하다가 막 부셔먹을 것 같아. 어, 왜 안 들어가지? 왜 이렇게 뻑뻑하지? 왜 이렇게 헐렁하지? 이런 거를 겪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요런 짭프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구매하지 마시고 정품 사세요. 정품. 정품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지금 조립을 해봤는데 되게 힘들었어. 얼굴 하나 조립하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그러니까 짜프라 모델 웬만하면 비추다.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요 니퍼 리뷰였고 저는 상당히 만족합니다. 이런 이빨 나간 니퍼 쓰다가 요런 니퍼 쓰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네요. 진짜 썩억썩억 잘려. 썩억썩억. 그냥 날이 슥 들어가면서 잘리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완전 비싼 니퍼보다는 덜하겠지만 내가 완전 비싼 니퍼 살 정도까지는 아니야. 근데 내가 그럭저럭 괜찮은 니퍼, 가성비 좋은 니퍼 쓰고 싶어, 요런 분에게는 요 RUITOOL 니퍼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제품 구매 링크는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걸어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 계속해서 프라모델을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볼 조인트 부분도 제가 알기로는 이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잘 안 돼요. 어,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 그리고 이런 스티커 커팅 같은 경우도 딱 정중앙으로 커팅된 게 아니라 약간 비껴나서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 이게 빗나가 있어. 중앙에서. 보시면 이 스티커 센터 정렬이 하나도 안 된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보시면 이런 거죠. 여기 이런데 유격 이런 게 너무 심하죠. 유격이나 이런 게. 요런 부분이 이제 반다이제랑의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몸통인데 뒷부분이 뭐 이래. 뭐야 이거. 근데 또 정작 조립을 해놓고 멀리서 보면은 또 그럴싸해 <laughs> 보인다는 게 문제죠. 뭐 장난감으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보시면 이 안쪽이 이렇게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 이런 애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상체가 완성되었고요. 예, 일단 가조립은 완성은 했고요. 먹성까지는 집어넣진 않았는데 요 정도 느낌입니다. 얼핏 보면 그럴싸해 보이는데 뭐 그럴싸해 보여요. 조립하고 나니까. 근데 조립했을 때의 경험이 그렇게 유쾌하진 않았습니다. 요 무릎 같은 부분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제대로 이게 딱 붙지가 않습니다. 요런 부분도 있고 부분 부분마다 어떤 부분은 되게 빡빡하고 어떤 부분은 헐렁하고, 이 어깨 보세요. 여, 어깨 여기가 쉽게 탈거돼요. 여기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탈거가 돼서 여긴 아마 이제 접착제 같은 걸로 붙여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떤 부품은 헐렁하고 어떤 부품은 빡빡하고, 이 뒷부분도 이렇게 단차나 이런 게 꽤 많이 눈에 띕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쉽지 않다. 근데 뭐 한 번쯤 뭐 재미로 만들어보는 수준이라면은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뭐 개인의 선택이겠지만 뭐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어쨌든 요런 느낌이었어요. 조립한 느낌은. 일단 사출색이라든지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품을 그냥 베낀 것 같아요. 베낀 것 같은데 플라스틱 게이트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마감 같은 게 약간 깔끔하지 않고 스티커라든지 요런 부분들도 약간 센터가 맞지 않는다던가 요런 문제가 있었다. 그리고 여기 투명 클리어 파츠 부분이 상당히 너무 투명하지가 않고 좀 많이 반투명한 느낌? 그런 느낌도 좀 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관점에 따라 다르지만 그렇게 추천하기는 좀 그렇다? 개인적으로는 반다이의 퀄리티 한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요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부품 자체는 정품이랑도 호환이 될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품 만들다가 좀 문제가 생겼다, 부셔먹었다, 요런 분들이 정품 사서 하기 조금 그러시다면은 요런 걸 사가지고 고장난 부품만 이렇게 수합해서 쓰시는 그런 용도 정도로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알리에서 구매한 짭 프라모델 조립 완성기였습니다. 니퍼도 역시나 괜찮아요. 끝까지 조립했는데 날도 상당히 날카롭고 잘 듭니다. 그래서 요 니퍼 같은 경우에는 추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건 추천드리고 요 프라모델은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